이번 영상에서는 수학적 귀납법이라는 증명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학적 귀납법은 자연수 n에 대해서 어떤 명제가, 이 명제에는 자연수가 들어가겠죠. 이 명제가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함을 증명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. 자, 그러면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서 어떤 명제가 참임을 보이는 과정은 우선 첫째, n이 1일 때 이 명제가 성립함을 보여줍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n이 k일 때 이 명제가 성립한다고 가정합니다. 가정은 그냥 그렇다라고 약속하는 거죠. 그럴 때 k일 때 성립한다고 약속하면 k 더하기 1일 때도 그 명제가 성립하는지 확인합니다. 이렇게 첫 번째가 성립하는 거 확인하고 k번째가 성립한다고 가정했을 때 k 더하기 1일 때도 이 명제가 성립한다면 이 명제는 마치 도미노가 하나하나 쓰러지는 것과 같은 원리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참임을 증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그림을 한번 봅시다. 자, 도미노 놀이를 위해 100개의 도미노 막대를 일렬로 세웠다라고 해봅시다. 이 도미노 막대들은 여기 나와 있는 두 가지 규칙에 의해서 쓰러진다고 합니다. 규칙 1, 첫 번째 막대가 쓰러진다. 규칙 2, K번째 막대가 쓰러지면 K 더하기 1번째 막대가 쓰러진다. 자, K에는 1부터 99까지의 숫자를 넣는다고 합니다. 자, 이런 규칙으로 쓰러지는 이 도미노 막대는 과연 처음 한 개의 막대를 쓰러뜨리면 100개까지 다 쓰러질 수 있을까요? 네, 다 쓰러질 수 있죠? 첫 번째 막대가 쓰러지면, K번째가 쓰러지면 K 더하기 1번째가 쓰러진다는 규칙에 의해 첫 번째 막대가 쓰러지면 두 번째 막대가 쓰러질 수 있고, 두 번째 막대가 쓰러지면 세 번째 막대, 세 번째 막대가 쓰러지면 네 번째 막대, 이렇게 해서 99번째 막대가 쓰러지면 100번째 막대도 쓰러지게 돼서 100개의 모든 막대들이 다 쓰러질 수 있게 되는 거죠. 네, 수학적 귀납법이 바로 그런 원리에 의해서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이 명제가 성립함을 보이는 증명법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수학적 귀납법으로 한번 우리 증명해 봅시다.
1 더하기 3 더하기 5에서 1부터 2n-1까지 홀수들을 다 더하면 n의 제곱이 된다라는 등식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자라고 했습니다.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할 때 우리가 할 일은 첫째, n이 1일 때 이 등식이 성립하는지 확인해야 합니다. 자, n이 1이라면 좌변은 1밖에 안 남죠. 우변은 1의 제곱이니까 좌변과 우변이 서로 같다. 이 등식은 성립한다 라고 말할 수 있죠. 네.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은 n이 k일 때 이 등식이 성립한다 라고 가정하는 것입니다. 이거는 가정하는 것이니까 그냥 그렇게 생각하자라고 우리끼리 약속하면 되겠습니다. N이 k일 때 성립한다라는 것을 식으로 나타내면 1부터 2k-1까지 더하면 이거는 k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은 k일 때 성립한다면 k 더하기 1일 때도 이 식이 그대로 성립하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. 자, k 더하기 1이 성립한다면 여기 k 자리에 k 더하기 1을 넣어도 식이 그대로 성립해야겠죠? 어떤 모양의 식이 성립해야 하냐면 1 더하기 3 더하기 5부터 2k 마이너스 1, 이거는 n이 k일 때의 식이니까 여기에 n이 k 더하기 1일 때의 식인 k 자리에 k 더하기 1을 대입하면 2k 더하기 1, 요 모양이 되는데 이것이 k 더하기 1의 제곱과 같다라는 것을 확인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된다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 우리가 약속한 식 있잖아요. 요거를 이용해 봅시다. 자, 이거는 성립한다라고 가정했으니까 무조건 성립한다라고 믿으시면 되겠어요. 자, 여기서 요런 모양을 얻기 위해서는 여기 2k 더하기 1이 필요하죠. 그러면 좌변에 2k 더하기 1을 더해줘야겠구나. 자, 그러면 1 더하기 3 더하기 5부터 네, 2k-1에다가 2k 더하기 1을 더해줘야 될 텐데 등식이 성립하려면 좌변에만 2k 더하기 1을 더해주면 안 되겠죠? 네, 여기 우변에도 2k 더하기 1을 똑같이 더해줘야 되겠습니다. 이걸 더해주고 나니 우변이 k 더하기 1 전체의 제곱으로 인수분해 되는 거 보이시죠? 네, 결국 1부터 2k 더하기 1까지 더해주었더니 아, k 더하기 1의 제곱이 되었구나 라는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오, 우리가 원하는 모양, 만약에 n이 k 더하기 1일 때도 성립한다면 요런 모양의 식이 성립해야 되는구나 라고 우리 생각했었잖아요. 우리가 원하는 모양의 식이 성립한다는 걸 확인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도미노 원리에 의해서 1일 때도 성립했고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했을 때 k 더하기 1이 성립함을 보였으니까 이 등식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여기 우리 1과 2에 의해 이 등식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증명이 끝났습니다. 네, 이게 바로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는 방법이에요. 자, 우리가 증명하는 것은 사실 시험 문제나 이런 데서 잘 다루지 않습니다. 하지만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인 n이 1일 때 첫 번째의 성립함을 보여주고 k번째일 때 성립한다면 k 더하기 1번째일 때 성립하는 것을 우리가 스스로 보여주어서 이거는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. 수학적 귀납법의 원리를 잘 이해하셔야겠어요. 수학적 귀납법은 증명하는 과정 전체가 나온다기보다는 빈칸 채우기 문제가 등장하고요. 교과서에 나와 있는 예제 정도는 여러분이 스스로 증명하시면서 아, 요런 원리로 이 식이 성립하는 것을 보이는구나 라는 것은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수학적 귀납법 문제, 이렇게 빈칸 채우기 문제는 어떻게 하는지 선생님이랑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1 더하기 2 더하기 2의 제곱부터 2의 n-1의 제곱까지 더한 것은 2의 n제곱 마이너스 1과 같다라는 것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한 것이다.
가와 나 안에 알맞은 것을 각각 구하여라. 자, 일단 우리가 할 일은 n이 1일 때 이 등식이 성립하는 걸 보여야겠죠? 네, n이 1일 때 보면 좌변은 1이 되고 우변은 2-1이니까 결국 1이 되어서 좌변과 우변이 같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N이 1일 때 주어진 등식은 성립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n이 k일 때 주어진 등식이 성립한다고 가정해 봅시다. 그러면 요런 모양의 식이 성립하는 거겠죠. 자, 그럼 우리가 확인할 거는 n이 k 더하기 1일 때 이 식이 성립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자, k 더하기 1일 때는 어떤 모양이죠? K 더하기 1일 때는 1 더하기 2 더하기 2의 제곱이고 맨 마지막이 2의 k-1 그 다음 k 더하기 1일 땐 k 자리에 k 더하기 1을 넣으면 2의 k제곱 이렇게 되겠죠? 이거는 2의 k 더하기 1제곱 마이너스 1과 같다. 만약에 k 더하기 1일 때 이 식이 성립한다면 요런 모양의 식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모양이 나왔으면 좋겠으니까 k 2의 k-1제곱 다음에 필요한 것은 2의 k제곱이 필요하죠. 그래서 여기에 2의 k제곱을 양변에 등식이 성립하려면 양변에 더해 주어야 되니까 2의 k제곱을 똑같이 더해 줍니다. 그러면 2의 k제곱 더하기 2의 k제곱은 2 곱하기 2의 k제곱이 되고 여기 마이너스 1 요대로 써주시면 요거 지수법칙에 의해서 2의 k 더하기 1제곱이 되고 요렇게 우리가 원하는 모양 k 더하기 1일 때가 성립한다면 요 모양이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했던 그 모양 그대로가 나왔죠. 네, 이것을 확인했으니까 우리는 n이 k 더하기 1일 때도 주어진 등식이 성립한다라고 말할 수 있고 1과 2에 의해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주어진 등식은 성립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네, 요렇게 빈칸 채우는 문제 이렇게 과정을 쭉 따라가면서 만약에 k 더하기 1일 때 성립하면 어떤 모양의 식이 생길까라는 걸 생각해서 미리 이렇게 적어본다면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유도할 수 있겠습니다.
다음은 n이 2 이상인 모든 자연수에 대하여 요런 부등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한 것이다. 가와 나 안에 알맞은 것을 구하여라 그랬습니다. 자, 원래는 n이 1일 때부터 증명해야 되는데 문제에서 n이 2 이상이다 라고 말했기 때문에 맨 처음 n이 2일 때의 값이 성립하는지 확인하면 되겠습니다. 자, n이 2이면 좌변은 1 더하기 2의 제곱 분의 1이니까 4분의 5가 되죠. 우변은 2 빼기 2분의 1이니까 계산하면 2분의 3이 되겠습니다. 4분의 5와 2분의 3의 대소관계를 비교하면 2분의 3이 더 크죠? 그래서 n이 2일 때 주어진 부등식이 성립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n이 k일 때 주어진 부등식이 성립한다라고 가정하면 요런 모양이 되겠죠. 그러면 우리는 n이 k 더하기 1일 때 성립하는 것을 보여야 되는데 만약에 k 더하기 1일 때 성립한다면 어떤 모양의 식이 나와야 할까요? 1 더하기 2의 제곱분의 1 더하기 2의 3의 제곱분의 1 더하기 k 제곱분의 1에다가 k 더하기 1번째인 k 더하기 1의 제곱분의 1이 여기도 k 더하기 1이 들어가서 2 마이너스 k분의 k 더하기 1분의 1보다 작다라는 요 모양의 식이 나와야 우리는 n이 k 더하기 1일 때도 성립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모양이 나오기 위해서 우리 뭐가 필요해요? 네, 여기 k제곱분의 1로 끝났는데 k 더하기 1의 제곱분의 1이 필요하죠? 그래서 양변에 k 더하기 1의 제곱분의 1을 더해 주었습니다. 그죠? 이거는 성립한다고 했으니까 성립하는 식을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기 위해서 성립하는 식의 양변에 k 더하기 1의 제곱분의 1을 더해줍니다. 그럼 여기는 2 마이너스 k분의 1이 되겠죠? 아까 요거 성립하는 그 모양 그대로의 양변에 k 더하기 1의 제곱분의 1을 더해줬으니까요.
자, 그럼 이제 우리는 무엇을 하면 될까요? 네, 우리가 원하는 모양 2-k 더하기 1분의 1이 네, 요거보다 크다라는 것을 보이면 되겠죠? 결국 네, 2-k분의 1 더하기 k 더하기 1의 제곱분의 1이 네, 2-k 더하기 1분의 1보다 작다라는 것을 보이면 되겠습니다. 자, 대소관계에 비교해서 직접 눈으로 봤을 때 대소관계를 모를 때는 네, 두 식을 빼주는 것으로 대소관계를 알 수 있습니다. 만약에 A 빼기 B의 값이 0보다 작다면 네, A보다 B가 더 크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. 지금 여기에서도 2-k분의 1이 네, 요거보다 크다는 것은 네, 두 식을 빼서 0보다 작다라는 것을 보여가지고 네, 이것이 요식보다 더 크다라는 주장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여기 너무 공간이 좁아서 네, 요식에서 요식 빼는 거를 할 수가 없어가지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지고 선생님이 할 거예요. 함께 따라가 봅시다. 자, 여기 가는 똑같은 거 쓰면 되니까 여기는 2-k분의 1이라고 써주면 되겠죠? 우리가 원하는 모양은 네, 요 식이 네, 요거보다 작다, 요 식이 얘보다 크다라는 결론을 내리기만 하면 됩니다. 중간에 이거가 끼어 있으니까 네, 여기서도 이것이 얘보다 크다라는 것을 보이기만 하면 되겠어요. 그래서 네, 요거에서 요걸 뺀 값이 0보다 작다라는 것을 보이려고 합니다. 한번 해봅시다. 2-k분의 1 더하기 k 더하기 1의 제곱분의 1에서 2-k 더하기 1분의 1을 뺀 값은 2, 2 똑같으니까 없어지고 뭐가 남냐? 마이너스 k분의 1 더하기 k 더하기 1의 제곱분의 1 더하기 네, k 더하기 1분의 1이 남는데요. 자, 이거 분수 계산하기 위해서 다 통분을 합니다. 분모 뭐로 통분하면 좋을까요? 분모의 최소 공배수 k, k 더하기 1의 제곱으로 네, 통분하시면 되겠죠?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k 더하기 1의 제곱이 필요하고 가운데는 네, k가 필요하고 맨 마지막은 k 곱하기 k 더하기 1이 필요하겠죠? 네, 자, 통분했으니까 정리해 봅시다.
K, K 더하기 1의 제곱이고 여기 전개에서 정리하면 K제곱, K제곱 없어지죠. 여기에 마이너스 2K 나오고 여기 또 K, 여기 K 나오니까 마이너스 2K도 없어져요. 그러면 뭐만 남아? 네, 마이너스 1만 남습니다. 여기 분자 다 제곱 전개가 정리하면 마이너스 1만 나오는 거 여러분 스스로 해보실 수 있겠죠? 네. 자, 그래서 이 식에서 이걸 뺐더니 요렇게 됐습니다. 여기가 마이너스 1만 남은 거죠. 자, K, K 더하기 1의 제곱은 K의 자연수만 넣을 거기 때문에 항상 양수입니다. 그런데 분모가 음수예요. 그럼 결국 이 식은 0보다 작다라고 말할 수 있죠? 결국 두 식을 뺐더니 0보다 작게 되었습니다. 뒤에 있는 게 더 크다. 요 식이 더 크다라고 말할 수 있죠? 이것은 항상 얘보다 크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. 요렇게. 그래서 이 부등식이 성립한다라는 것을 보였어요. 이래서 요 부등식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해서 성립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자, 등식 문제보다는 부등식 문제가 조금 까다롭습니다. 왜냐하면 등식은 그대로 등호, 같다라는 게 계속 연결되는데 부등식은 전혀 새로운 모양이 등장할 수 있거든요. 하지만 K일 때 성립하면 K 더하기 1번째는 어떤 모양이 될지 먼저 써놓고 그 모양이 나올 수 있도록 식을 조작해가면서 유도하면 충분히 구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처음부터 끝까지 증명을 유도해서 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빈칸 채우기 문제는 과정 과정을 이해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겠습니다.